안녕하세요. 소확정입니다. 빈혈의 주요 원인은 영양 불균형으로 전 세계적으로 전 인구의 약 3분의 1이 빈혈에 노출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빈혈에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리는 과일 중에서 가장 높은 철분 함유량을 자랑하기 때문에 꾸준히 체리를 섭취하면 철분이 혈액 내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을 상승시켜 빈혈 예방이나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빈혈에 좋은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인 소고기는 비타민 B12가 풍부하기 때문에 적혈구 생산에 관여하는 엽산의 활동을 도와주어 빈혈을 예방합니다. 빈혈 예방에 필수인 철분과 비타민C, 클로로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브로콜리는 특히 철분이 다른 채소에 비해 약 2배 정도 더 함유되어 있어 철분의 왕이라고 불립니다. 첫 결핍성 빈혈에 좋은 달걀 노른자는 탄수화물, 단백질, 철분, 비타민 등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함유한 완전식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비타민 A, B2, D, E와 함께 철분이 풍부합니다. 시금치의 2배 정도 철분이 함유되어 있는 깻잎은 칼슘 등의 무기질뿐만 아니라 비타민 A, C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영양가가 높습니다. 엽산은 물론 철분까지 풍부한 미역은 빈혈에 좋은 음식으로 손에 꼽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미역의 헤파린 성분이 체내 콜레스테롤을 배출하고 피를 맑게 해줍니다. 두부는 마그네슘, 티아민과 칼슘, 셀레늄을 포함한 여러 미네랄의 좋은 공급원으로 풍부한 단백질을 제공하기 때문에 빈혈에 좋은 음식 중 하나인데요. 뿐만 아니라 인슐린 감수성 향상 및 심장병 위험 감소, 폐경기 증상 완화와 관련된 이소플라본이라는 독특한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생선은 영양가가 높은데요. 특히 참치와 같은 특정 품종은 철분이 매우 풍부하다고 합니다. 또한 생선에는 심장 건강에 좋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모든 조개류는 철분이 풍부하지만 그 중에서도 굴과 홍합이 특히 좋습니다. 또한 모든 조개류는 영양분이 풍부하여 혈액 내 심장에 좋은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줍니다. 오늘의 소확정, 소소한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